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한 회의론자와 예수님과의 미묘한 만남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어쩌면 우리는 인생의 모든 중요한 질문 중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받게 됩니다. 그것은 기독교에 무슨 선한 것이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 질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질문에 대해서 분명한 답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독교 회의론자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우리는 대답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분명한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대학이 없었고 학생이 되려면 스승의 문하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당대의 가장 돋보이는 스승이라고 한다면 단연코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의 인기는 정말 대단했고요. 그를 추종하는 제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중에 성경에 기록된 제자가 안드레와 빌립입니다. 안드레는 베드로와 형제이고요. 그리고 빌립은 나다나엘을 예수님께로 이끈 사람입니다. 당시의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외치고 있었습니다. 이 외침에 믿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회의적인 사람도 있었지요. 자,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나다나엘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굉장히 회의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을 보면은 회의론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팔레스타인 땅에 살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약 600여 년 동안 강대국들의 억압과 지배를 받았습니다. 앗수르를 비롯해서 바벨론, 페르시아, 마게도니아, 이집트, 시리아, 로마로 이어지는 강대국들의 지배 아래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북부에 위치했던 갈릴리 지역은 굉장히 비옥한 옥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농경지대였고요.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강대국들이 눈독을 들였고 이곳은 더 강대국들의 먹잇감이 되어지고 이 지역 사람들은 더 많은 고통과 착취를 당합니다. 무거운 세금을 감당해야 했고요. 세금을 감당하지 못하면 농토가 빼앗기고 절대 빈곤의 자리로 떨어집니다.
더군다나 이 갈릴리 사람들은 기질적으로 민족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생적인 저항 세력들이 일어나게 되지요. 하나는 에세네파입니다. 이들은 현실 도피주의자였고요. 그래서 세상을 등지고 메시아가 오면은 다 해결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은둔 생활을 했던 자입니다. 또 하나의 부류는 열심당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가 속했던 단체입니다. 과격분자들이었고요. 목숨을 걸고 싸웠던 자들입니다. 이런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수많은 문제들을 안고 회의론에 빠진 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도 이때 등장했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희망을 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저분이 메시아라고. 그런데 대부분이 회의론자들이었습니다. 자, 이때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말합니다. 나는 메시아를 만났다. 너도 만나볼 랍비가 계신다. 그분에게는 지금 우리 시대가 안고 있는 이 중대한 의문들에 대해서 분명한 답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그분은 나사렛 출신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나다나엘은 설마 나사렛에서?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어? 이렇게 비웃지요. 한심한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출신의 사람들은 갈릴리 출신을 굉장히 우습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은 지구촌 어디를 가나 지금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끊임없이 반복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나다나엘도 갈릴리 출신입니다. 자신도 갈릴리 출신이면서 나사렛을 무시합니다. 나사렛은 갈릴리에 속해 있지만은 갈릴리보다는 좀 더 낙후된 시골입니다. 그래서 후진 동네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나사렛을 더 무시하게 되지요. 나다나엘은 이런 후진 동네인 나사렛 출신자가 우리 시대의 중대한 문제들에 대해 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냐? 나사렛 출신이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거기에 무슨 답이 있겠어? 하면서 멸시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대 속에서도 기독교를 나사렛과 같이 본다는 것입니다. 기독교를 나사렛 취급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무슨 선한 것이 있느냐 라고 말하면서 멸시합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기독교에 대한 회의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 무슨 선한 것이 있겠느냐 하는 이 질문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인생 질문이고요. 반드시 확고부동한 답을 우리는 찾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여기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그리스도인이면서 기독교에 대한 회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저는 두 가지를 권면하고 싶습니다. 하나는 이런 태도는 굉장히 해롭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태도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 해결을 하나도 해결할 수 없고요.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마저 깨져버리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못된 태도입니다. 또 하나는요, 더 본질적인 것인데 기독교를 멸시함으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기독교의 핵심 가치들을 완전히 잃어버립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기독교의 핵심 가치들 보면은요, 인간의 존엄성과 원수에게까지 미치는 사랑의 절대성, 그리고 가난한 자와 약자와 고아와 함께하는 것들입니다. 언제나 성경은 우리의 시선을 예루살렘이 아닌 나사렛을 향하게 합니다. 그렇죠? 낮은 곳을 향하게 합니다. 약자에게로 향합니다. 예컨대 구약시대의 문화 전통은 자식이 많은 여자들이 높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자녀를 낳지 못하는 여인에게 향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태의 문을 여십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그렇고요. 이삭의 아내 리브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이 그러했습니다. 더 중요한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음을 당하기까지 낮아지셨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시선은 비유로 말하면 언제나 나사렛입니다. 낮은 곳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에 대한 회의와 멸시를 가지게 되면은 이 모든 핵심 가치들을 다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첫 번째 우리가 던져볼 질문은 기독교에 선한 것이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과연 기독교에 선한 것이 없을까요? 이 질문을 계속해서 우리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론에 빠져 있었던 나다나엘에게 빌립은 뭐라고 말합니까? 와서 보라.
와서 보라 라고 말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것은 원문에 가깝게 번역하면 오라, 그리하면 알 것이다. 와 봐라, 그리하면 알 것이다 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요, 사실이었습니다. 빌립에 이끌려 예수님을 만난 나다나엘은 어떤 고백을 합니까? 49절을 보면은요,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이해가 됩니까? 더군다나 이 고백은요, 당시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는 목숨을 걸어야만이 고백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예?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을 대제사장들이 들으면은요, 나다나엘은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합니다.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상황이 있지요. 그런가 하면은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라고 하는 이 말은 반역자로 처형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집요하게 붙잡고 늘어졌던 죄목이 뭡니까? 바로 이 두 가지 아니었습니까? 이 두 가지 제목을 예수님께 붙여서 끝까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려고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고백이 얼마나 엄청난 고백인지 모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이 고백이요, 어마어마한 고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금방까지도 나다나엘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하면서 회의론에 빠졌던 자입니다. 그러다가 빌립이 야, 한번 가서 예수님 만나보자 라고 했을 때 마지못해서 끌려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완전히 다른 고백을 해버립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목숨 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요, 이스라엘의 임금이라고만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합니다. 무슨 말이죠? 당시 많은 사람들은 메시아가 오면은 로마를 정복하고 새로운 나라를 세울 것이라는 잘못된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님은 세상 나라를 위해서 오신 메시아가 아니라 오히려 이 세상을 비참하게 만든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그 비참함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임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도 되지만 이스라엘의 임금도 되십니다. 이 두 가지의 균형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기독교를 볼 때에 우리는 기독교는 먼 미래, 내세 지향적인 종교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내세 지향적인 종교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현실적인 종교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기독교의 생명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다나엘을 보면서 우리는 그가 처음에 멸시했던 기독교에 무슨 선한 것이 있겠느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했던 생각이 과연 맞습니까? 아니지요. 아닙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가 참된 메시아임을 알게 되고 진리를 발견하고 참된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난 사람은요, 기독교에 무슨 선한 것이 있겠느냐라는 어리석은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안에 답이 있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모든 것의 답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에게 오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근본적인 차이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다른 종교는요, 인간이 신을 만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노력하며 찾아가는 종교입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우리가 신을 찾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는 것이 핵심이지요. 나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가장 핵심적인 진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핵심 가치들은요, 이 핵심적인 복음에서 파생된 결과들입니다. 복음이란 우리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여전히 기독교에 선한 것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기독교에 담긴 진정한 복음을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에 대한 교만과 편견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기독교를 경멸하고 일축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자세는 삶의 독이 되지만 근본적인 질문 앞에서는 더욱더 독이 됩니다.
나다나엘에서 볼 수 있는 것은 그의 교만과 멸시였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는 비웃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몇 분 만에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분의 정체에 대해 믿을 만한 증거를 눈꽃만큼만 보여주어도 나다나엘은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는 고백과 함께 충성의 대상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어쩌면 너무 빠르지 않습니까? 빠르다는 생각 아니에요? 안 들어요? 그러나 전혀 놀라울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은 사람을 이렇게 변화시켜버리는 선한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어떤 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것을 통해서 기독교에 선한 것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다시 바꾸어서 말한다면 나다나엘이 도대체 어떤 것을 보고 멸시와 비웃음의 대상에서 충성과 진정한 따름의 대상으로 바뀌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두 가지의 말씀을 통해서 나다나엘의 비웃음에 답변을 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전지하심입니다. 전지하심. 여러분, 이것은 나다나엘이 지금 겪고 있는 개인적인 문제와 회의와 욕구를 채워주시려고 내놓은 처방입니다. 47절을 보시면은요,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언제 자기를 봤다고? 네? 언제 자기를 봤다고요? 나다나엘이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질문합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예수님의 답변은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다. 여기서 나다나엘은 항복합니다. 두 손 듭니다. 그리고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향해 네 속에 간사함이 없다는 말씀을 통해서 그의 깊은 내면까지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런데 나다나엘을 더 놀라게 한 것은 빌립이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라고 말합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었다는 말은 우리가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지만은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 사실을 아셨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지하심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의 배경과 또 여러 학자들의 해석을 종합해 보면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었다라고 하는 이 말은 기도하기 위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었다라고 해석합니다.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과 사회의 불의와 희망이 없는 모습 속에서 탄식하며 가슴을 치면서 메시아가 빨리 오시기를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지금 나다나엘이 가지고 있는 그의 모든 고민과 회의와 아픔을 우리 주님께서 다 알고 계셨다는 말씀입니다. 전지하심입니다. 전지하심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전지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수없이 반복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레미야 1장 5절에서는 네 어머니가 너를 임신하기 전부터 너를 알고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은 신비 중에 신비입니다. 우리의 지혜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각자가 어떤 존재일까요? 세계 인구를 약 60억이라고 가정했을 경우 60억 분의 1이잖아요. 이걸 이렇게 설명해 봅시다. 동전 60억 개를 쌓아놓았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동전 한 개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밀하게 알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심령 깊숙한 내면 속까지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두려움으로 다가오십니까? 아니면 감사와 위로로 다가오십니까? 우리에게는 거룩한 두려움으로 다가와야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많은 성품 가운데 단 한 가지만 알았을 때, 맛배기만 보여줬을 때 나다나엘은 그 자리에서 꼬꾸라지고 변화가 일어납니다.
주님께서는 한 가지를 통해서도 기독교가 그렇게 멸시할 대상이 아니라 여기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답이 있고 모든 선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더 큰 일을 보리라라고 말씀합니다. 더 큰 일을 보리라. 50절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약간 비웃는 표현입니다. 야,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라고 하는 그 정도 가지고 지금 네가 나를 믿고 있느냐? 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니다. 너는 앞으로 더 큰 일을 볼 것이다. 더 큰 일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더 큰 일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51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여러분, 어떤 말씀이 생각납니까? 창세기에 보면 도망자 야곱에게 보여주었던 환상의 말씀이 생각이 나지요. 네. 야곱이 사다리 위에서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봅니다. 자, 여기에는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이 세상의 구원자로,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해 주는 중보자로 보는 해석입니다. 즉 구원자의 모습입니다. 중보자의 모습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나다나엘아, 너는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는 말에 감격하느냐? 그러나 너는 이제부터 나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것을 너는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또 하나의 해석은 장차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천사들과 함께 오실 것을 약속하신 것으로 보는 견해입니다. 이것도 틀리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죠? 결국은 예수 안에 참된 구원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기독교에 무슨 선한 것이 있겠느냐? 이 질문 앞에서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기독교에 참된 구원이 있습니다. 무슨 선한 것이 있느냐 했을 때 무슨 선한 것은 곧 구원자를 의미합니다. 그들을 구원할 구원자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독교는 어떤 종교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가장 간략하게 두 가지로 대답합니다. 가장 간략하게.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들도 이 기독교에 대한 누군가가 질문할 때에 이 두 가지로 간략하게 정리하시고 질문하시면 됩니다. 기독교가 어떤 종교이냐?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기독교는 인간의 본질을 알려주는 종교입니다. 인간의 본질. 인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죄인입니다. 두 번째는 기독교는 구원의 본질을 알려주는 종교입니다.
죄인인 인간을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를 알려주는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죄인된 인간의 본질을 알려주고 그 죄인된 인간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가를 알려주는 종교이죠. 그래서 기독교는 참 구원의 종교입니다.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기독교의 설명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안에 모든 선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이 있습니다. 물론 기독교가 사회의 지탄을 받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고난을 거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참된 것일수록 많은 지탄을 받습니다. 아무리 잘해도 이런 지탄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독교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된 것이죠. 우리의 잘못으로 기독교가 욕을 먹는 것이죠. 나의 잘못으로 하나님이 욕먹고요, 예수님이 욕먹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편견을 가지고 기독교가 잘못된 것처럼 말해서는 안 됩니다. 회의론자였던 나다나엘이 예수님의 성품의 한 부분만을 알았을 때, 맛배기 정도만 알았을 때 놀랍게 변화된 사실이 보이십니까? 이것이 정상이죠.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면 인생의 답을 찾습니다. 여러분, 나다나엘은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바돌로매를 가리킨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바돌로매는 구원자 예수님을 알고 평생 감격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불타는 마음을 안고 인도까지 가게 됩니다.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사람들이 그를 물에 던져서 순교를 당합니다. 나다나엘은 정말 하나님의 큰 일을 보면서 평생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씨름은 무엇입니까? 현 시대의 우리들은 각각 다른 굵직한 인생의 문제들을 안고 씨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다나엘을 주목해서 보십시오. 자신의 모든 허세에도 불구하고 빌립과 함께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갑니다. 멸시했던 나사렛 출신의 예수님이었지만은 자신의 많은 문제를 안고 찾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는 놀랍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답을 찾게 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회의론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고 명확하게 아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큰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